참 멋진 곳에 묻었군.
젠장, 그만하면 안 되나? 나도 내 잘못을 알고 있어.
그래. 무덤이 파헤쳐졌군. 비었어.
무슨 소린가?
보첼링이 나왔다는 거야.
저기 봐.
보첼링을 안게 어서.
그러다 저게 발광하면 눈 깜짝할 사이 우리 공격할 거야.
지금은 괜찮아도 계속 소리치면 보첼링이 흥분할 거야.
미치겠네. 저게 흥분하면 그 다음엔 어떻게 되는데?
당신 목을 물어뜯는다면 손쓸 틈도 없이 과다출혈로 죽겠지. 보첼링이 꿈틀거리면 말해. 진정시키겠네. 들어올려. 품에 안으시오.
진짜 미치겠네.
성으로 돌아가시오.
뭐? 이러고?
전설에 의지해 보첼링을 러버킨으로 바꾸자고 한 건 당신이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아씨.
굶주린 망령들이군. 보첼링이 끌어들였어.
이런 진짜. 어떻게 좀 해보게.
젠장, 엄청나게 꿈틀거리네. 참고 있을 수가 없어. 어떻게든 진정시켜주게. 이제 잠잠해. 그런데 자넨 이제 뭘 하려는 건가?
아무것도 안 해. 당신 몫이지. 당신 땅에 보칠링을 묻어야 하네. 전설대로라면 내일 러버킹도 다시 태어날 테니까. 러버킹은 당신 집을 지키고 가족을 찾는 데 도움을 줄 거네. 오는군. 서둘러야 돼.
서둘러, 난 잡아먹히고 싶지 않네.
이 머리를 안장에 걸고 다녀주마.
또 몸부림치네. 도와주게 못 붙잡고 있겠. 됐어. 이제 멈췄네.
이름은 정했소?
아니,
그럼 생각하게. 중요한 거니까.
이 아이 여자애였어. 안나라면 어떻게 불렀을까? 이제 뭘 하라고?
내 말을 따라하게. 대지와 하늘의 힘을 빌어.
대지와 하늘의 힘을 빌어.
그대가 속했던 세계의 이름으로.
그대가 속했던 세계의 이름.
나를 용서하시오. 왔으나 내가 보응하지 못한 자요.
나를 용서하시오. 왔으나 내가 보응하지 못한 자요.
그대에게 이 이름을 주고 내 딸로서 보응하리라.
그대에게 대하라는 이름을 주고 내 딸로서 보응하리라.
좋아, 이제 묻어주게.
이제는
하루가 지나면 대하는 러버킨으로 변할 거요. 내가 지켜볼 테니 집으로 돌아가시오.
함께하겠네.
그건 안 되네.
저건 내 아이야. 나의 죄이자 내가 한 모든 거짓말에 대한 책임이네.
아비로서의 감정이겠지만 이미 지난 일이네. 당신이 할 수 있는 일도 없고.
그래도
그만. 이제 위처의 일만이 남았을 뿐이네. 보첼링이 러버킨으로 변하는 하루 밤낮을 그저 기다릴 뿐이지. 가시오. 다시는 술을 마셔대지 마시오.